야야야야야야야, 도망가겠잖아? <laughs> 도망가겠잖아? 아침 6시입니다. 졸려 죽겠습니다. 집사람하고 재래시장에 갑니다. 빰빵시장이라고 해서 이미 다른 유튜버님들께서 소개해드린 곳인데요. 우리 집사람은 한 달에 두세 번 정도 갑니다. 과일, 채소, 육류 등이 좀 더 싸요. 저는 사실 몇 년 만에 가는 거고 영상 촬영하러 갑니다. 가시죠. 따라나. 매번 모든 걸 코리안타운에 있는 한국마트에서 살 수는 없습니다. 재래시장하고 가격 차이가 많이 나요. 그래서 한 달에 두세 번 정도는 집사람이 재래시장에서 장을 봅니다. 오늘은 특별히 김치를 담궈야 돼서 배추 등등 많이 사야 됩니다. 빰빵 재래시장 가면 한국 교민들도 많이 봅니다. 식당 사장님들, 주위 지인분들 가끔 만나요. 차가 많습니다. 여기에 자리 하나 찾았습니다. <laughs> 시장으로 들어가 볼게요. 사람 많습니다. 여기가 바로 빰빵 퍼블릭 마켓입니다. 재래시장. 오늘 집사람이 살 것들의 목록입니다. 아유, 많이 적어왔습니다. 오래 걸릴 것 같아요. 필리핀엔 한국의 쓰레기 종량제라고 하나요? 그런 게 없어요. 그래서 쓰레기 봉투도 따로 없습니다. 대신 비닐봉지가 부족하기 때문에 이렇게 시장에서 쓰레기 담을 비닐봉다리를 삽니다. 야채값은 진짜 일반 마트하고 가격 차이가 꽤 납니다. 재래시장에서 사는 게 훨씬 저렴합니다. 망고 가격도 여기가 키로당 500원 정도 차이가 나네요. 더 쌉니다. 아, <laughs> 우리 집사람 친척이에요. <laughs> 재래시장의 정육점입니다. 구경 좀 하시죠.
57 niya, 180.
위생적인지는 모르겠습니다. 저는 조금 찝찝해요. 그냥 코리안타운에 있는 정육점에서 사는 게 마음 편한데 가끔 집사람은 빵빵시장에서 삽니다. 카메라 보면 항상 이렇게 웃어주는 필리핀 사람들. <laughs> 치킨이다, 치킨 manok. 아침 식사하고 있는 필리핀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8.8kg. 가격은 440페소니까 11,000원쯤 됩니다. 배추. 한국 수세미가 있습니다. 한국 수세미. <laughs> 우와, 필리핀 떡이에요. 맛있는데. 계란 한 판이 대충 3,200원입니다. 코리안타운 마트하고 1,000원 차이가 나네요. 사랑이가 좋아하는 과일 라이치입니다. 1kg에 3,200원 정도 합니다.
라이치.
자기 먹어봐. 자기 먹어봐. 달짝지근해서 맛있어요. <laughs> 과일도 여기가 많이 쌉니다. 저렴합니다.
<laughs> 이렇게 차까지 운송해 줍니다. <laughs> 그리고 돈은 줘야겠죠? Salamat kuya. 이렇게 수고비로 한 1달러 정도 챙겨주면 될 것 같아요. 1200원 정도. Thank you, kuya. 집에 갑니다. 장 다 보고 집에 갑니다. 주차비는 30페소, 대략 700원입니다. 아버지하고 아이들 둘이 어디 가는 걸까요? <laughs> 다정해 보이죠? <laughs> 주희 어디가? 주희 코리아가? 바이바이 하자, 바이바이. 바이바이 주희. 코리아에서 봐요. 주비 처제 바이바이. 아, 예, 어머니 들어가세요. 예. 바이바이. 그래, 사랑아. 바이바이 모부.